야야야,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꽃분이, 꽃분이, 꽃분이 일로 와, 일로 와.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? 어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꽃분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꽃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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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야, 꽃분이 일로 와, 일로 와, 꽃분이 일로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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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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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꽃분이 안돼, 안돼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야, 일로 와, 꽃분이. 좋아? 산책 갈까 지금? 뭐? 꽃분이, 꽃분이, 일로 와, 일로 와, 꽃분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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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꽃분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꽃분이, 일로 와, 아야야야야야, 일로 와, 이제 어디 가? 일로 와, 꽃분이, 일로 와, 꽃분이, 꽃분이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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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야, 엎드려, 엎드려. 꽃분이 머리 써야 돼. 엎드려. 꽃분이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꽃분이 엎드려, 엎드려. 빵. 야, 엎드려. 머리를 써야 돼. 나이가 있으면 어? 머리를 써야 돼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또 안 한다, 안 한다. 엎드려, 엎드려.
일로와, 꽃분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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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가가가가가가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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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빨리 와, 일로와. 우리 꽃분이 구독자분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 2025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요즘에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아서 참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아, 참 더 기쁘게 표현하고 싶지만 사실 우리네 이웃 사촌들이라 생각하면 기분이 너무 우울해지네요. 아무튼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 건강하시고 꽃분이 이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2025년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꽃분이 인사해.